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양평군 서종면은 전원주택이 무척 많은 곳입니다. 양평에서도 서종 아이씨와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서 접근성이 무척 좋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이 무척 선호되는 지역이고 답사를 다니다 보면 아름다운 전원주택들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만큼 주변 경관이 이쁘고 서울에서 가깝기 때문에 가격이 만만치 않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곳에 한옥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한옥은 건축비가 일반 전원주택에 비해서 무척 비쌉니다. 한옥을 건축하려고 해도 실제 견적을 받아보면 일반 전원주택과 비교가 되어서 큰 마음을 먹지 않으면 쉽지 않은 게 한옥이죠. 어, 그런 물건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황조사에 따르면 점유자가 있고, 어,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어차피 전입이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상황이고 점유일자도 근저당보다 훨씬 뒤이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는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단지 삼천오백만 원이라고 신고했는데 이 삼천오백만 원은 신청서에 따르면 매매계약의 당사자이고 매매계약금이라고, 어, 써져 있습니다. 그래도 마찬가지 권리상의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단지 낙찰이 되면 명도 대상자로 협상의 대상이 될 수는 있겠죠. 다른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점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road view에서는 이 집을 볼 수가 없어서 네이버 거리뷰로 봤는데요. 거리뷰를 보시면 무척 잘 꾸며져 있습니다. 단지 이 날짜가 이천십구 년 팔월 당시입니다. 지금과는 좀 차이가 있으니 반드시 현장 가셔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당시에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잔디도 너무나 잘 되어 있죠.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또 한옥이 있는데, 어, 같은 한옥 스타일, 스타일인 걸로 봐서, 어, 동일하게 건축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답사를 가셔서 내부를 볼 수 없다면 옆집을 방문해 보는 건 어떨까 생각도 듭니다. 물론 빈손으로 가시기보다는 음료수라도, 어, 들고 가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감정평가서에 현재 사진이 나옵니다. 그 이후로, 어, 이 정도까지는 관리는 조금 소홀해진 게, 소홀해진 게 아닐까 싶긴 한데요. 어쨌든 답사를 가봐야만 정확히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양평군 서종면에 한옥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다면 이억 원대 이 물건 어떠신가요? 물론 답사를 가보셔야 되겠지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